안녕하세요. 토리토리 토리쌤입니다. 네, 오늘 배워볼 개념은요, 바로 2형식 문장에서의 보어입니다. 자, 우리 영어 문장은 아무리 길어봤자 5가지 모양 중에 하나인데요. 그래서 제가 문장의 형식 강의에서 1형식부터 5형식 문장에 대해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이 5가지 문장 중에서 두 번째 2형식 문장과 다섯 번째 5형식 문장, 이 두 가지는 문장의 성분 중에서 보어를 갖고 있는데요. 이 보어 자리에 올 수 있는 게 무엇인지 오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혹시 보어 자리에는 명사 또는 형용사 이 두 가지밖에 올 수 없다라고만 생각하셨던 분들은 오늘 강의 조금 더 귀 기울여 들어주세요. 자, 우리 문장의 주요 성분, 즉 문장의 필수 성분은 총 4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주어이고요. 주어라는 친구는 문장에서 해석이 누구는, 누구가 이런 식으로 은는 이가로 해석이 되는 친구고요. 그리고 또 필수적인 성분은 동사였었죠. 동사라고 하면 이 주어가 하는 행동, 뭐뭐이다. 네, 주어의 상태나 행동을 나타내주죠. 자, 그리고 또 필수적이었던 건 목적어가 있었죠. 목적어라고 하면 무엇을, 무엇을에 해당하는 그런 성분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주어, 동사, 목적어는 아니지만 문장에서 필요한 성분이 있다 하면 그것은 바로 보어, 보충해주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보어는 주어, 동사, 목적어와는 달리 해석이 하나로 한정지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보어의 형태는 부사를 제외한 다양한 형태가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2형식 문장에서는 그 다양한 형태를 지닌다는 보어가 과연 어떻게 오는지 한번 볼게요. 2형식 문장의 기본 틀은 우선 주어가 와야 하고요. 그리고 뒷자리에 동사가 하나 와주고 그 뒤에는 보어가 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형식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은요, 문장의 형식 편을 꼭 참고해 주세요. 자, 그러면 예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I라는 주어를 써보고 뒤에 비동사 am 해보겠습니다. I am. 자, 여기까지만 쓰면 뭔가 부족한 문장이죠? 자, 보충해주는 말 하나 가져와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I am happy. 나는 행복하다 할 때 happy 어떤가요? 괜찮죠? 그리고 또 나는 소녀다 이런 말도 해볼게요. I am a girl 이런 단어도 가능하겠습니다. 나는 소녀다. 그럼 보어 자리에 happy라는 형용사가 올 수 있었고요.
거리라는 명사도 올 수 있었습니다. 제가 아까 보어는 부사를 제외한 다양한 형태라고 말씀드렸죠? 그렇다면 그 다양한 형태라는 게 형용사와 명사를 포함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문장도 가볼게요. 주어는 it으로 한번 써볼게요. 그리고 이 형식을 만드는 동사 중에서 이번에는 감각을 나타내는 look, it looks, 이것은 어떠어떠하게 보인다 또는 it sounds, 이것은 어떠어떠하게 들린다 또는 이것은 어떠어떠한 맛이 난다. 네, taste와 같은 단어를 가지고 와보겠습니다. 자, 이것은 좋아 보인다. It looks good. 이런 단어 괜찮겠죠? good이 와도 자연스럽고요. 만일에 여기에 sounds를 써서 it sounds good. 자, 맛이 좋다. It tastes good. 역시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위에서와 똑같이 good과 같은 형용사가 보어 자리에 오는 걸 확인할 수 있네요. 또 다른 2형식 동사 살펴볼게요. 예를 들어 주어가 he, 그라고 하고요. 그는 느낀다. He feels. 또는 그는 뭐뭐처럼 보인다. 뭐뭐인 것 같다. 네, seems라는 단어도 2형식 동사에 해당합니다. 자, 역시 이 뒷자리에도요. 그는 행복하게 느낀다. He feels happy. 또는 그는 행복해 보인다. He seems happy. 둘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feel이나 seem과 같은 동사 뒤에도 보어 형용사 가능하구나 라는 거 알 수 있고요. 자, 그 다음 문장은요. 주어를 they라고 한번 해보고 이번에 2형식 동사는 어떠어떠하게 되었다. 네, become 이라는 단어 또는 grow라는 단어, grow라는 단어도 자라다 라는 뜻도 있지만 어떻게 되다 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들이 피곤하게 되었다 라고 하려면 they become tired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또는 they grow tired 둘 다 가능합니다. 자, tired도 역시 피곤한 이라는 뜻을 가진 형용사에 해당하겠네요. 아, 2형식 문장의 보어 자리에는 대부분 형용사 혹은 명사구나. 자, 5, 6, 7번도 계속 그럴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5번도 역시 they라는 주어 가져와 볼게요. 그리고 그들은 유지한다, 계속 뭐뭐한 상태이다 이런 뜻을 가진 remain이란 단어 또는 stay라는 단어 그리고 keep 이라는 단어도 가져와 볼게요. 이 세 가지 단어 모두 계속 뭐뭐한 상태로 남아있다, 유지하다, 계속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이 계속 조용한 상태로 유지했다 라고 하려면 they remain quiet와 같은 단어 쓰면 그들이 계속 조용하게 있었다 이런 뜻이 되고요. 역시 quiet, 조용한, 이번에도 형용사가 보어 자리에 왔네요. 자, 우리 6번에서는요. 주어를 radio라고 해보겠습니다. The radio.
라디오는 is 동사 is 가지고 오고요. 자, 라디오가 켜져 있다라고 하려면 the radio is 네, on 켜져 있다 이런 뜻이 되고요. 만일에 꺼져 있으면 the radio is off 라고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만일에 라디오가 책상 위에 있다 라고 말하고 싶으면 the radio is on the desk 이런 식으로도 표현할 수 있죠. 자, 드디어 형용사와 명사가 아닌 단어 등장했습니다. on과 off는 네, 여기서 전치사에 해당하고요. On the table 역시 on이라는 전치사가 이끌고 있으니까 얘도 전치사 구에 해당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보어를 명사와 형용사만 된다라고 딱 규정을 지어 놓으면 안 되겠네요. 전치사와 같은 다양한 형태도 올 수 있으니까요. 한 가지 더 예시 들어보겠습니다. My job. 이번에는 주어를 나의 직업은 이라고 써보겠습니다. 나의 직업은 is 뭐냐면 영어를 가르치는 것이다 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English는 뒤에 생략한다고 치고 가르치는 것이라는 말이 이 보어 자리에 들어가야 됩니다. 우선 가르치다는 영어로 teach죠. 근데 가르치는 것이라고 하려면 네, 앞에다가 to를 써주시면 to부정사의 뜻이 뭐뭐 하는 것이란 뜻이 있으므로 가르치는 것이란 덩어리가 되게 됩니다. 또는 my job is 우리 teach라는 동사에다가 뭐뭐 하는 것이라는 의미 만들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이 더 있었죠. 네, ing 붙여서 동명사 teaching 만들어 주셔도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 보어 자리에 to teach와 같은 to부정사도 가능한 거고요. 또는 teaching과 같은 동명사가 올 수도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보어의 형태를 부사를 제외한 다양한 형태라고 했던 이유를 이제 알 수 있겠습니다. 우리 일반 문제집에서는 보어 자리에 명사와 형용사만 가능하다라고 설명을 해두지만 그렇게만 배워놓으면 이렇게 전치사 덩어리라든지 아니면 to 부정사, 동명사를 만났을 때 분명히 나는 명사와 형용사밖에 안 된다고 배웠는데 이건 보어가 아닌가? 라고 혼돈을 느끼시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보어의 형태는 부사 빼고 여러 가지가 된다라고 기억을 하셔야 하고요. 우리 다양한 시험을 대비하기 위해서는 이 부사를 제외한다라는 걸 유의해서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happy라는 형용사는 가능하지만 행복하게라는 happily 이런 부사는 절대 안 된다는 겁니다.
이게 시험에 많이 나오는 이유는 우리 한국말로는 보어 자리에 부사가 더 자연스럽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서 그는 느낀다, 행복하게. 우리 부사의 해석이 뭐뭐하게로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우리 한국인들 입장에서는 해석상 부사가 더 자연스러운데? 라고 혼돈을 느끼기 굉장히 쉽습니다. 하지만 우리 영어 문법상으로는 이 자리에 형용사만 가능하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우리 2형식 문장에서의 보어 다시 한번 복습해보세요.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